위메이드 상황표를 좀 보겠습니다. 우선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이 종목 오늘 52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재무표는 재무불량이고요. 오늘 종가는 68,600원이었습니다. 목표가 82,320원이고요. 손절선 54,880원이고 round figure는 68,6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는 119,344원이고요. 투자 의견은 70,000원이었습니다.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 상승, 플로우 차트 상승, EQ 볼륨 차트 상승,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퍼센트 R 상승, OBV 21선 선행지표 1도 상승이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은 매도였고요. 렌코는 상승, 이선전환도 상승, PNF 상승, 가기 차트 상승, 그물 차트 수렴 상승이고요. 하이켄아시는 상승이고 역시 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와 있습니다. 일목균형표 상승이고요. 매매 시그널 보시면 10일 61일 평선 상승, 기준선 전환선 상승, 주요 지표 상승, 파라시스템 상승, OBV CCI 상승, CO 91일 평선 상승, DEMA MFI 상승, MACD 61일 평선 상승, 후행스팬, 선행스팬 2 상승까지 보았습니다. 정리를 하면 기초분석은 A 상승이고요. 추세 확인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도 A 상승입니다. 정리하면 위메이드 상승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서울옥션의 상황표를 좀 보겠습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기초분석 들어가면 재무표는 F등급 재무불량이고요. PNF 차트 상승 목표가는 23,755원이었고 오늘 종가는 15,790원이었고 목표가는 18,948원, 손절선은 12,632원, round figure는 15,800원이었습니다. 투자 의견은 없었고요. 주월봉은 상승이었고 각각 상승이었습니다. 기본 차트 상승, 플로우 차트 상승, EQ 볼륨 차트 상승인데 패턴상 오늘 고점을 찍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퍼센트 R 상승이었고 OBV 21선 선행지표 1도 상승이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R&갭은 매도였고 렌코 차트 상승, 이선전환도 상승, PNF 차트 상승, 가기 차트 상승이었고 그물 차트는 발산 상승이었습니다. 하이켄아시 상승이었고 역시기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로 봅니다. 일목균형표 상승이고요. 매매 시그널 보시면 10일, 60일선은 정별로 상승이고요. 기준선 전환선 상승, 주요 지표 상승, 파라시스템 상승입니다. OBV, CCI는 상승이었고 CO 91이평선 강보합이었고 DEMA, MFI 상승이었고 MACD 61이평선 상승, 후행스팬, 선행스팬 2도 상승이었습니다. 전체로 다시 보면 기초분석은 A 상승이었고 추세 확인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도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옥션은 상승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상황표 좀 보겠습니다. 액면가 5,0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AA를 줬는데 A보다는 좀 나은 단계죠. 어쨌든 재무표 우량합니다. 오늘 종가는 13만 8,300원이었고요. 목표가는 16만 5,960원, 손절선은 11만 640원, round figure는 13만 8,300원이었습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는 18만 2,757원이었고 투자 의견은 16만원이었습니다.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 상승, 플로우 차트 상승, EQ 볼륨 차트 상승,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Point R 상승, OBV 22평선, 선행스팬 1 상승이었습니다. 추세 확인은 R&갭은 보합이었고 렌코 상승, 이선전환도 상승, PNF 상승, 가기 차트 상승, 그물 차트는 수렴 상승이었고 하이켄아시는 상승이었습니다. 역시기곡선 매수, 일목균형표는 상승이었습니다. 역시기곡선은 매수 단계로 정정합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0일 61이평선 상승이고 기준선 전환선 상승, 주요 지표들 상승, 파라시스템은 양전환을 했습니다. 상승입니다. OBV CCI는 상승을 했고 CO 91이평선 상승, DEMMFI 상승, MACD 61평선 상승, 후행스팬 그리고 선행스팬 2 상승이었습니다. 정리하면 기초분석은 A 상승이었고 추세 확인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도 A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상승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흥아해운 상황표 좀 보겠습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기초분석 보시면 재무표는 C등급 재무보통쯤 됩니다. 오늘 종가는 2,555원이었고 목표가 3,066원, 손절선 2,044원, round figure는 2,600원이었습니다. 투자 의견은 없었고 PNF 차트 상승 목표가 4,207원이었습니다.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 상승, 플로우 차트 상승, EQ 볼륨 차트 상승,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퍼센트 R 상승, OBV 21선 선행지표 1 상승이었습니다. 아일랜드계 보합이었고요. 렌코 상승, 이선전환도 상승, PNF 차트 상승, 가기 차트 상승, 그물 차트는 발산 상승이었습니다. 하이켄아시 상승이고요. 역시 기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입니다. 일목균형표 상승이고요. 매매 시그널 보시면 10일 61 이평선 상승이었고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로 상승이었고 주요 지표 상승이었습니다. 파라시스템 상승이었고요. OBV CCI 상승, CO92평선 상승, DEMMFI 상승, MACD 61이평선 상승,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2도 상승이었습니다. 정리하면 흥아해운 기초분석은 A 상승이고요. 추세 확인 보시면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도 A 상승이었습니다. 흥아해운 정리하면 상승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국제약품의 상황표 좀 보겠습니다. 액면가 1,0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D등급인데 이유는 EV 값이 4년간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그럴 것으로 보이는데 아직 결정 안 됐기 때문에 F가 아니라 하나 올려서 D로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 종가는 7,020원이었고요. 목표가는 8,424원, 손절선은 5,616원이었습니다. round figure는 7,100원이었고요. PNF 차트 상승 목표가가 9,785원이었습니다. 투자 의견 없었고요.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 상승, 플로우 차트 상승, EQ 볼륨 차트 상승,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포인트 R 상승, OBV 21선 선행지표 1 상승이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계 매도였고요. 렌코 차트 상승이었고 이선전환도 상승, PNF 상승, 가기 상승, 그물 차트는 발산 상승이었습니다. 하이켄아시 상승이었고 역시 개곡선은 매수 단계입니다. 일목균형표 상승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0일 61 이평선 정배열로 상승이고 기준선 전환선도 정배열로 상승입니다. 주요 지표 상승이고요. 파라시스템 상승이고 OBV CCI 상승이고 CO91 이평선 상승입니다. DEMMFI 상승이고요. MACD 61 이평선 상승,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2도 상승이었습니다.
정리하면 국제약품 기초분석은 A 상승이었고 추세확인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도 A 상승이었습니다. 국제약품 정리하면 상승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국제약품 52주 신고가 경신을 했습니다. 현대로템 봅니다. 이평선은 역배열이지만 다른 지표들은 상승 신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강보합쯤으로 정리하겠습니다. HMM 이평선은 역배열입니다. 하지만 다른 지표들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AJ네트웍스 이평선은 역배열이지만 하이켄아시는 상방향입니다. 다른 지표들도 상승인 것으로 보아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AJ네트웍스 강보합입니다. 오늘은 위메이드, 서울옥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흥아해운, 국제약품 이렇게 5종목 가져와서 분석을 했습니다. 더불어 현대로템, HMM, AJ네트웍스는 한 컷씩 분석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분석한 이는 성공하다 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